황금상절곤, 런, 고단백 두유, 프로틴, 그 뒤에 바나나. 제가, 제가 먹는 식단입니다, 지금. 우리 촬영 감독님 지금 새벽 두 시, 시간 새벽 두 시 퇴근하고 퇴근 후 참이슬 <laughs> 참이슬 일 병,
가끔
일 병 하지 않으면, 일 병 안 하면은 잠을, 잠을 안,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. 퇴근 후 무조건 일 병. 근데 이제 부산 설날 차례 갔다, 부산에 차례 갔다가 형수님이 사준 그 전복 새우튀김 두 마리, 동태전, 제가 좋아하는 동, 오징어 튀김.
오징어 튀김
이야, 왕, 왕 오징어 튀김입니다, 이거. 이야, 이게 지금 저거 단백질, 단백질, 단백질인데 우리 촬영 감독님 술안주로 막 한 마리 작살나 보고.
저렴한 맛.
감독님 오늘, 오늘, 오늘 저녁도 못 먹는데 아까 내가 떡국, 떡국, 택, 떡국 배달해 줬는데 잘 먹었습니까?
예. 근데 떡국이 별로더라. 그 집 거.
그, 그 콩나물, 그 내동, 그 콩나물국밥집에서 떡국 그 맛있게, 그 육수는 맛있을 수, 육수는 괜찮을 낀데.
아, 내 스타일.
음. 그리고 뜨끈뜨끈하니 국물, 국물 먹는 맛으로 먹-, 먹으면 되지 뭐.
야, 그 떡국 얼마야?
역시 떡국 그 오, 오천오백 원인가? 참이슬, 이거 참이슬 회사에서 이거 피피엘 해줘야 되는데 이거 매일 퇴근 후 참이슬 일 병.
야,
다른 건 안 마십니다.
하루에
음.
근무날 못 마시니까 쉬는 날 두 병이야.
<laughs>
<laughs> 아침에 한 병, 낮에 한 병,
이 경비 하루, 하루, 하루 근무 하루, 하루 쉬고 격일째 들어가니까 근무 더한 날은 이거 술 못, <laughs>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술 못 빨립니다. 그래서 격일, 쉬는 날 격일날 이틀 걸러 아침에 한 병, 저녁에 한 병,
두 병.
격일째 쉬는 날 두 병 주어집니다. 그럼 평, 그럼 결국 하루 한 병입니다. 그냥. <laughs> 오늘 지금, 지금 퇴근하고, 퇴근하고 한 병 하고 한 병 묵고 자면은 나중에 오후에 이제 일 나면은 오후에 또 밥 먹으면서 반주로 한 병, 그러면 결국 오늘, 오늘 두 병 먹는 겁니다.
원룸 인생 육십 대 아재들 둘이. 저는 한 명, 저는 금방 야간 운동, 어린 놀이터 가서 야간 운동 발차기 좀 하고 상족은 좀, 상족은 조금 돌리다가 한 두 시간 연습하고 들어왔습니다. 그 밤에 그 영상 찍으려 하다가 막 밤에 찍기 좀, 좀 상그럽고 조명도 켜야 되고 운동이, 운동이 주 목적이지 뭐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리는 게 주, 주는 아닙니다. 그래서 운동만 하고 들어왔고 오늘 우리 새해 이천이십사 년 구정, 구정특선 촬영 감독님과 설날, 설날 특선 촬영 감독님과 참이슬.
구정, 구정 아니다. 설날이다. 한 병. 요거는 뭐, 술이 금방 금방 된다. 요만한 자랑이 사이에.
그래 지금 소주, 소주잔에 쫓겨 따라가지고 한, 하나씩, 한 잔씩 딸라가지고 한 잔씩 마시는 맛으로 먹어야지.
가면,
컵에 가가지고 막 벌컥벌컥 마시고
소주잔에 먹잖아. 가면 술 취한다. 이거는 못 먹잖아. 빨리 먹기 때문에, 아야, 술 안 취해. 원래 술도 숟가락하고 떠보면, 어, 엄마 아버지도 못 알아본다.
술을,
나도 술 취하면.
술, 술 취하려고 먹는 거지. 이게 뭐, 그 술 취하려고, 술 취하려고 먹는 게 술인데.
나는 즐기는 거야. 네가 운동에 미쳐가 날뛰듯이. <laughs> 나도 이 소주를 하루에 한 병 안 먹으면 안 돼.
새우, 새우 한 마리가.
딱!
저도 제일 좋아하는 게, 제일 좋아하는 게 새우인데, 아, 지금, 지금 운동하고 들어와가지고 지금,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뜨끈뜨끈하게 맛있다. 하나는 괜찮다. 뭐야?
지금 목이, 목이 말라 지금 운동하면서 갈증이 좀 나가지고 지금 튀김이 안 땡깁니다, 지금.
물 먹고.
오늘 이천이십사 년 날 바뀌어가지고 십이월 십이, 십이일 새벽, 지금 밤 두 시, 새벽 두 시입니다, 지금. 새벽 두 시.
니 복분자, 복분자 먹나?
이월 십이일.
다 먹나?
복분자. 아, 복분자 쪽에 나 그거는, 나는 그거는 한 잔 먹고 잘까.
그래, 그거 한 잔, 요거 한 잔 먹자.
오케이, 맞다. 지금 복분자, 그래도 몸, 몸 생각해가지고 복분자 지금 한, 한 반,
아! 전복, 전복하고 이거 두 개 먹나?
한 반잔 남은 거 있습니다. 반잔.
야, 이 복분자 한 병 갖고 한, 한 달 먹나?
복분자. 냉장고 좀 끄, 끄, 끊어.
컨테이너를 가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와 같은 제품 자원의 수출.
만약에 이것이 육 개월 이상 이어진다고 하면 선복을 더 이상 추가 투입할
나는
잔, 잔은 필요 없고, 잔 필요 없다.
나를 볼래?
그, 그 뭐, 씨, 얼마, 반잔도 안, 한 잔도, 한 잔도 안 남았을 거야.
에라이 씨. 한 잔도 안 되겠다.
한 잔도 안 될 거야. 그거.
한 잔 같은 소리 하고 반잔도 안 되겠다.
<laughs> 밑에, 밑에 찰랑, 밑에 찰랑찰랑합니다, 이거.
<laughs> 나 말래? 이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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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, 봐봐. 이게, 씨,
<laughs> 복분자,
반잔도 안 되겠다.
이게 지금 한, 한, 복분자, 이거 명작, 명작인데, 이거, 이거, 이거 한 다섯 번 묵습니다, 지금.
이, 이래, 이래 보인다.
한 다섯 번에 걸쳐서 지금 아끼 먹는다고. 오늘 저도 구정 설날, 설날, 설날 저녁에
설날도 해라.
한 잔 먹고 오늘 취침해야 되겠습니다.